엄마가 해줬으면 좋겠어? 많이 해줬는데도? 응? 궁디팡? 삐졌어? <laughs> 많이 해줬잖아. 궁디팡 많이 해줬잖아. 음, 진짜. 엄마도 좀 쉬자. 저 땜빵 나갖고. <laughs> 못나니, 어. 야, 애끼. 애끼. 애끼 삐졌니? 응? 궁디팡 해줘? 얼굴은 좀만 하구만. 생각 중이야? 해줘 말어. 궁디팡 해줘? 애끼. 애끼. 궁디팡 해줘요? 응? <laughs> 알았어. 자기 전에 열 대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봐봐.